아, 할 거 없으면 어, 촌에 가서 농사 짓지 이런 얘기 하지만은 실제 어, 잘 되는 사람은 열 명 중에 두 명, 두 명, 세 명입니다. 이렇게 진짜 우리가 뭐 얘기하는, 얘기하느라고 얘기하지만은 진짜 그 당사자들은 진짜 마음속에서 피눈물이 납니다, 농민들.
뭐
야, 여기 뭐, 뭐 심었나 이게?
어?
뭐 심었어 이게?
여기 안 보이냐? 여기 아니야. 여기 올라왔잖아.
아, 이게, 이게 우리 선조님들이, 선조님들이 항상 얘기하시던 그거 있죠?
현실이다.
가뭄에 콩 나듯이.
음, 진짜네.
예? 요거 봐요. 콩 이거도 있긴 있어요. 올해,
야, 이 파면 다 들었어, 콩. 근데 어우, 씨, 땅이 다 덮여.
발화가 이게 안 된가?
야, 콩을 좀 캐가지고, 콩을 빼가지고 좀, 어, 볶아 먹어.
안 나와요. 안에서 다 삼겼어.
아, 이게 가물어서 그런가?
가물어,
가물어서 그래.
그래, 올해
가물어서.
올해 지금 최악의 가뭄으로 논농사는 잘 돼.
비가 너무 안 왔지?
병도 없고.
그치.
근데 밭농사 지금 이 콩이 가뭄에 콩 나듯이 이래놨어.
음,
이게, 어, 이게, 그리고 저 전부 봐, 이거.
그치.
나도, 나도 이게
땅이 쩍쩍 갈라져 있잖아, 봐봐.
그치.
들쭉날쭉 해봐. 스프링클러 해놓으면 뭐하나, 이게.
아니, 물을 줬지, 처음에.
음.
줘도, 아유, 안 돼, 안 돼.
가뭄에는 안 돼, 이게. 그러니까 이게 이중고가 콩을, 콩을 못 먹어서 일단은 손해고, 또 이래, 이래 놓으니까 또 뭐 직불금이 나오니 안 나오니 얘기 나오고, 또 이걸 또 갈아엎자니 직불금도 아예 못 받아.
아, 아니, 논농사보다 그거 뭐야, 콩농사가 직불금이 더 많아?
그래, 그, 아, 그러면 못 준다, 도.
그렇지, 타작물 해가지고 여도 옛날에 논했던 데라 논 안 하고, 어?
어, 아, 그래.
밭으로 해가지고, 어? 콩을 했잖아. 콩이 안 나면 왜요?
그러게.
직불금도 못 받아. 어? 콩도 못 먹어.
그래. 콩이 이렇게 안 날 수가 있지?
그러니까 우리 농민들이 참 이게 이중고가 심합니다, 이게.
음, 힘들다.
그렇다고 해서 뭐 그렇다고 해서 이게 올해는 또 전국적으로 콩을 엄청나게 심었거든요. 근데 또 이렇게 또 발화가 안 되신 분들이 또 엄청나게 많아요.
그렇지.
근데 이거를 어, 정부 차원이나 이게 행정 차원에서 이거를 확인을 해주고 빨리 다른 작물로 좀 전환할 수 있게 해야지, 전환할 수 있게 해야지 피해가 적은데, 또 이제 이것 따나 없으면 또 직불금도 못 받아요 또.
음, 그렇지. 어. 아, 또 그렇지.
근데, 근데 또 콩이 또 이 모양인데 직불금을 주냐? 그러니까 그것도 애매해요.
음,
이거는 재난이에요, 재난. 가뭄이라는 참 재난인데 이거를 진짜
진짜 재난이다, 재난. 환장하네.
환장이에요.
<laughs> 간장이에요.
그러니까 우리가 쉽게 생각해서 이거를 아, 이래 됐으면 빨리 갈아엎고, 예? 또 다른 작물 또 심어야 안 되는데 지금 심어가야 뭐 할 수 있어? 배추? 배추 다시 더가야 못 심고,
배추 일단 다시 녹지 않아?
그나마 이제 뭐 직불금 준다 해가지고 콩을 심었는데 뭐 스프링클러 해놓고 뭐 다 해놔도 하늘이 안 도와주면 농사는 안 됩니다, 이게. 일단은 음,
그리고 쿨러를 돌릴 수 있는 데가 저 위에 근처 빼면서 물을 내려야지만 이 돌릴 수 있어.
그치. 아, 어,
그렇지.
샘이 없어 갖고 여기는.
지금 뭐 다 가물어가지고 물이 다 말라 비틀어지는데.
어, 그치.
그러니까 그래 이제 물을 내려주면 이걸 돌리는데 물이 안 내려오면 이거 못 돌리.
응.
어차피.
아, 참. 하여튼간 농사라는 게 이게 아, 뭐, 아, 할 거 없으면 어, 촌에 가서 농사 짓지 이런 얘기 하지만은 실제 어, 잘 되는 사람은 열 명 중에 두 명, 두 명, 세 명입니다.
이게 힘들어.
이렇게 진짜 우리가 뭐 얘기하는, 얘기하느라고 얘기하지만은 진짜 그 당사자들은 진짜 마음속에서 피눈물이 납니다, 농민들.
당연하지.
그나마 그 직불금도 그 뭐, 뭐, 얼마 돼도 않는 거 가지고 저 봐, 저 우, 울어요, 저.
아이고. <laughs> 큰일 났다.
직불금도 얼마 돼, 돼도 않는 거 가지고 직불금 여행이 나오면 그래도 그나마 씨값이라도 하는데 되니 안 되니. 또 직불금 바라고 또 이거를 또 놔두자니 답이 안 나오고.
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?
그러니까 이게 이거는 저도 뭐 어쩔 수 없는 거고 이 친구도 어쩔 수 없는 거고, 어? 이거는 어디 진짜 뭐, 뭐 면회나, 어?
그러니까.
군이나 이런 데서 나와가지고 전수조사를 해가지고 이런 피해 본 데를 조금 지원을 해줘야 됩니다.
아, 진짜.
진짜 이 친구들 저 심는 것도 이거 다 골 타가지고 심고 하는 게 얼마나 일이, 일이 많은데 이제는 뭐 답이 안 나온다, 어째?
그러니까 이거를 갈아엎어야 되는데 지금 못 갈아엎는 게 직불금 때문에 그렇거든.
야, 직불금 안 준다잖아, 그래 갈아엎으면.
그치.
갈아엎으면 직불금이 안 나오니까. 그래서 이거를 그렇다고 이걸 수확을 하자니 지금 저 한 골 해봐야 뭐 한 백 개 남겠어 이거.
음.
그럼 뭐 좀 있으면 이제 또 우리, 우리 고라니 선생님들 와가지고 또 다 따먹겠네 또.
어? <laughs> 몰라.
아, 이거 빨리 결정을 해야 되겠다.
그래가지고 일단 이거는
그치?
이거는, 이거는 면사무소에 한번 얘기해가지고
갈아 갈아 갈아.
음,
상의를 해봐. 이거 확인을 받아가지고
어.
음,
빨리 뭐 직불금 그거, 그거를 뭐 어떻게 확인을 하고 증거자료를 확인하고 어떻게 하는 방법을 찾아야 되지.
음, 그치. 음, 그치.
직불금 꼴랑 해봤자 얼마 돼도 않는 거 가지고, 응?
그러니까
이 농사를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입니다. 아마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이런 분이 많을 겁니다.
그치.
아,
그게 타작물 직불금이 콩이 헥타르당 이백만 원 나올걸?
어.
삼천 평에 이백만 원.
헥타 삼천 평에 이백만 원 같으면 요거 뭐 한 육백 평 되겠나?
요거 팔백 평.
팔백 평이라?
음.
그럼 뭐 한, 한 육칠십만 원 되겠네.
뭐 그 정도 되겠지.
씨값 되겠네.
어. 근데,
인건비하고.
아이고,
어. 근데 그거, 그거, 그거라도 받으면 좋은데. 그럼 뭐, 이걸 갈아엎으면 못 준다 하니까.
그러게.
아,
이게 뭐, 뭐, 그걸 왜 해야 될지 모르겠어.
아, 진짜.
앞으로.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.
일단은 뭐 좋은 결과가, 예, 있기를,
어.
어,
예, 바랍니다.
뭐, 하도 땅이 이거 가물어가지고, 더워가지고,
빨리 겨, 저거 해가지고 어떻게든 조치를 취해야 되겠다.
여, 여기가 예천 용궁이지?
뜨거워가지고. 연구.
용궁면, 예.
음, 그, 음,
예천 용궁면입니다.
이거 파보면 안에 씨 다 들었거든. 근데 안에서,
음.
캐다가, 캐다가 튀기 먹어.
에이,
안에서 다 저 함에 익어가지고
그, 안
주, 어,
안에.
돼, 안 돼.
이같이 안 되지.
하면 가뭄에는, 어?
어, 음, 그치.
안 돼. 가뭄에는 뭐도 안 돼. 감농사는.